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미련한 생각을 버리고 낮은 처지의 사람들과 기꺼이 어울리십시오. 스스로 슬기롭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보기에 훌륭한 일에 마음을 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모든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스스로 앙갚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의 벌하심 자리를 내드리십시오. 성경에 적혀 있으니까요. 앙갚음은 나의 일, 내 되갚아줄 것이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은 불타는 숯을 그의 머리 위에 쌓는 것이니까 악에 정복당하지 말고 선으로 악을 정복하십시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주님, 아, 오늘 우리가 성령 받은 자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영을 따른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 여전히 육신을 따라 살고 있는가 오늘 돌아보게 하시고 이 로마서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 앞에 새롭게 결단하며 이제는 온전히 육신이 아닌 영을 따라 행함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나의 인격 가운데 주님의 형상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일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부탁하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아, 로마서 십이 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일 절과 이 절, 이 십이 장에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로마서에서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이죠. 즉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성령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 십이 장부터의 쭉 내용입니다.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무엇인가 분별하라. 이러한 말씀들로 십이 장은 시작합니다. 먼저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아야 한다. 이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거룩한 제물로 드려야 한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분별해야 한다. 이러한 말로 이 십이 장부터 시작하면서 그 이후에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떠한 삶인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며 오늘 무엇에 우리의 몸과 생각과 마음을 드려야 하는 것인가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적이고 매정하고 여러 가지 특징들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비단 이 시대뿐만 아니라 세상이란 곳이 그런 곳이죠. 마귀의 문화, 마귀가 꽉 잡고 있는 그러한 문화는 그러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먼저 어떻게 시작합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이 말씀 전에 방금 말했던 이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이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 보고 이 말씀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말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을 분별하라 이야기합니다. 뭘 분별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겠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는 것. 오늘 본문을 쭉 보니까 그 뜻은 무엇인 것 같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과 무엇보다 함께 같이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니까 성령을 받은 다음에 가장 먼저 시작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입니다. 모이기에 힘쓰고 또 모여서 함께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나누고 필요를 나눠주며 그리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떡을 떼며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오늘 날마다 구원받는 백성이 더한 것이 바로 성령을 받은 직후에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성령의 역사입니다. 모이게 되고 함께하게 되고 그것을 즐거워하고 그 수가 늘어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바로 이렇게 함께, 같이 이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드리라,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뜻을 무엇인가 분별하였다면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우리의 몸을 그 뜻에 맞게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였다면 그 뜻에 맞추어서 내 몸을, 내 행동을, 실제로 내 삶을 거기에 맞춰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 제물이다 무엇입니까? 제물은 죽은 것이죠. 오늘 이 나에 대한 거의 성령으로서 내 육신, 몸의 행실은 죽이고, 즉 그 뜻을 이뤄가는 데에 해방되는 나의 몸의 사욕과 몸의 욕망과 모든 육신에 속한 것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죽이고 날마다 오늘 산 제물, 죽었지만 살아있는 영으로서 살아서 오늘 하나님의 뜻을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할 우리의 삶의 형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나의 몸을 산 제물로, 죽었으나 살아있는 자로, 오늘 죄에 대한 죽었으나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로 나를 드리는 것, 이것이 한마디로 한 우리의 그리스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큰 틀에 이 큰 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오늘 하나님의 뜻이 먼저 나와 있습니다. 그 뜻의 첫 번째 무엇입니까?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바로 마음을 서로 함께하라 라고 주님이 명령하시고 말씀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 곧 기뻐하는 자들, 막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는 그러한 사람들과 우리가 마음을 함께하고 때로는 우는 자와 연약한 자와 또한 함께 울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을 같이 할 것을 오늘 십오 절과 십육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먼저 깨닫고 분별해야 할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이요 명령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 말씀과 명령을 우리가 듣고 이해하고 깨달아도 분별할지라도 아 그렇구나, 이것이 주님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할 오늘 성령을 따르는 삶이구나, 우리가 분별하고 알았어도 오늘 그 말씀대로 살 수 없는, 따를 수 없는 나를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무관심과 또 시기심과 질투심과 교만한 마음과 이기심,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분별하여도 오늘 그대로 살 수 없는 나를 먼저 우리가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 합니까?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라 말하면서 십 절에 보니까 마음을 같이 하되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라 말합니다. 즉 높, 높은 데 마음을 두는 것, 교만한 마음, 바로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의 하여금 공동체 내 몸으로 모여있지만 교회에 함께 살고 있지만 도저히 여기서 함께 할 수 없는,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날 수 없게 막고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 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뜻을 분별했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죠. 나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 드리는 구체적인 나의 순종 전에 이 막고 있는 이 무관심이든 내게 시기심이든 질투심이든, 그래서 누군가 기뻐할 때 함께 그 기뻐하면서 함께 와 너무 기쁘다 같이 마음을 함께 할 수 없고, 때로는 슬퍼할 때도 내 이기심과 내 무정함과 나밖에 모르는 마음 때문에 그 슬퍼한 자리에 함께 내려가기 싫어하는 그러한 지독한 이기주의와 자기 중심과 내 사랑과 높은 마음 때문에 우리가 절대 말씀 알아도 오늘 나를 드리는 인색하고 드릴 수 없는 자리에 있으면서 그저 몸으로서만 교회에 함께 모여있는 이것이 결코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말씀 우리가 알았다면 이것을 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내 육신의 것들을 날마다 말씀 앞에 쳐서 복종시켜가며 오늘 내 몸을 이 말씀에 맞추어 드리는 나의 철저한 순종과 내 자신과의 싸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함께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 하나님 말씀대로 기뻐하는 자리에 함께 있고 슬픔에 함께 슬퍼하고 마음을 같이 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공동체를 이뤄갈까? 이것이 나의 고민이 되고 나의 목표가 되어서 오늘 거기에 방해된 나의 모든 것들을 제하고 싸우면서 버리는 그러한 철저한 나와의 싸움이 따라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쉽게 생각하죠. 아, 맞는 말이야. 좋은 말씀이네. 그러나 정작 내가 내 몸을 쳐서 드려야 할 나의 순종에는 관심이 없는, 그리고 그렇게 순종할 수 없는 수만 가지의 이유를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뒤에 나오는 묵상 에세이를 보면은 씨에스 루이스가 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거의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결점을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라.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나밖에 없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내 결점만 묵상하면서 내 결점을 어떻게 하면 바꿀까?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저 사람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하면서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을 이유와 나의 순종하지 않을 핑계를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마치 그것들이 바뀌어야지만이 내가 나를 드릴 수 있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말씀합니다. 난 너의 순종 관심이 있다. 너는 뭘 순종할래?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내가 할 수 있는 변화는 남의 마음을, 남편과 아내와 옆 사람과 자녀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것이 나의 순, 나의 몫이 아니라 나의 유일한 몫은 오늘 주님 앞에 나의 결점과 나의 문제를 내가 발견하고 어떻게 그걸 들고 주 앞에 나아가 오늘 그것을 날마다 버리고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갈까? 이럴 때 진정으로 변화가 일어나서 나를 통하여, 나의 변화를 통하여 내 주변이 바뀌는 것이지 오늘 저 사람을 통하여 내 삶이 바뀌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오늘 거꾸로 생각하면서 오늘 환경 탓, 사람 탓, 남 탓 하면서 나의 순종을 철저하게 미루고 안 할 수 있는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오늘 너의 몸을 산 제물로 드려라. 그것을 할 수 없게 막고 있는 그 무언가가 밖에 있지 않고 너 안에 있다. 그러니 그것이 무엇인가 묵상하고 발견하고 그것을 날마다 쳐서 복종하고 버리는 너와의 싸움을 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 그 싸움을 할 때 비로소 우리 공동체는 진짜 주 안에서 한 지체와 한 몸을 이룰 것입니다. 그러나 내 싸움 없이 남의 싸움만 관심 있고 너 싸워 너 싸워 하는 걸로는 절대 우리가 교회의 몸으로 모여있지만 주님이 거하시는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이룰 수 없고 거기는 아무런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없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철저하게 나의 순종에 대해서 질문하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너 어떻게 하면 함께 할 거야? 너 어떻게 하면 같이 할 거야? 어떻게 해야 너 뭐, 뭐가 방해되는가 거기에서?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 도모하라는 적극적으로 오늘 솔선해서 앞서 그 일을 행하라는 말의 뜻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굉장히 적극적인 나의 순종을 원하는 것입니다. 악을 없애줄게, 내가 악을 제해줄게 라고 하지 않고 악이 있을지라도 너는 그 앞에서 너의 행할 선한 일을 적극 도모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드리는 일이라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은 무엇을 향하고 있으며 우리는 무엇 때문에 나의 순종을 철저하게 미루고 있습니까? 환경 탓, 남편 탓, 아내 탓, 자녀 탓, 옆에 있는 뭐 형제 탓, 자매 탓? 절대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기 싫고 내가 무언가를 붙잡고 있고 내가 갖고 있는 나의 목적과 원함이기 때문에 오늘 그 순종을 안 하는 것이지, 오늘 절대 우리의 순종을 할 수 없는 몫이 외부에 밖에 있지 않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또 명령하시죠. 십육, 십칠, 십팔 절에는 뭐라 말씀합니까? 모든 사람과 화평할 것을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라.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모든 사람 앞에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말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이 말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까? 이걸 주님의 뜻인 줄 알아도 순종할 수 없는 우리 안에 어떤 마음들이 있습니까? 아, 내 안에 이미 사람을 나누고 있죠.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좋은 사람, 내가 편한 사람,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나랑 안 맞는 사람. 끊임없이 우리는 내 안에서 사람을 나누고 내게 편하고 맞는 그런 사람만을 내가 거르고 추리고 편한 대로 방식으로 살면서 살다 보니까 우리는 이 모든 사람과 더불어 어떻게 하면 이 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하면 주 안에서 하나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교회라고 모여있지만 우리는 절대 그 벽들을 허물지 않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때로는 나를 보호하려고, 나를 지키려고, 내가 편하고자 내가 쌓아놓은 벽들을 허물지 않습니다. 나이의 벽, 뭐 자라온 환경의 벽, 수많은 벽들이 내 안에 있지만 그것을 허물고 내 안에 들어오신 주님이 계시지만 정작 나는 그 벽을 허물지 않고 그냥 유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저의 습관과 저의 강한 방어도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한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땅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웠느니라. 우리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죽음에 맡긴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을 폐하였으니 이 둘 자기에서 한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우리 역시도 그리스도 밖에 있던 외인이었습니다. 주님과 상관이 아예 없이 어마어마한 법, 율법의 법, 벽을 세워놓고 절대 그리스도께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죄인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러한 우리의 주님이 일방적으로 자신 육체를 들여서 그 벽을 허무시고 막힌 담을 무너뜨리시고 오늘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시고 또 서로 한 사람으로 지었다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우리를 향해서 일방적으로 행하신 그분의 사랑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얼마나 많은 담과 벽들을 쌓고 살고 있습니까? 내 옆에 있는 당장에 있는 형제와 자매와 얼마나 우리가 거리를 두고 내 벽을 지키면서 무관심하게 적당한 거리와 간격을 두고 그렇게 모양으로만 이 교회에 살고 있습니까? 생활관으로 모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보고 있는 우리 사이에서도 얼마나 거리가 있는지요. 얼마나 나밖에 없는지요. 그러한 우리는 왜 그런 것입니까? 내가 받은 구원을 오늘 본문은 뭐랍니까? 생각하라는 것이에요. 생각하라. 너희가 어떻게 건짐받아서 어떻게 있는지를 생각하라. 오늘 예수께서 너희가 그 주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생각하고 이제는 너도 예수님처럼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에 진 자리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생활관으로 모이고 여러 모양으로 여러 명분으로 모여도 그 안에서 주님 중심으로 벽이 허물어져서 진짜 하나 되는 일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는 이번에 다시 남자생활 시작하면서 누군가 한 사람은 정말 이 예수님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죽는 그 한 사람이 있기를 원합니다. 또 저도 그동안 무관심으로 나의 한계 속에서 더 뛰어들지 않고 있었다면 다시 이번을 시작으로 저라도 그 십자가를 져야 한다면 지면서까지 오늘 이 모여있는 청년들이 진짜 주 안에서 하나 되어서 오늘 주님 앞에 세워지는 데까지 오늘 저도 어떤 부분이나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옆 사람과의 벽을 세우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교회 안에서 끼리끼리 내 편한 사람끼리 모여서 그 이상을 확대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다 허물기를 원합니다. 다 무너뜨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 안에서 오늘 말씀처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는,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있다면은 그걸 지기를 작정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 말씀합니다. 원수의 갚음까지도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상은 뭐라 말합니까? 어떻게 하면 복수할까를 오늘 꿈꾸며 당하지 말고 당함만 갚아주고, 그러면서 요즘에는 드라마든 영화든 복수를 주라는 것이 더욱더 많아집니다. 그리고 복, 복수가 더 화려해지고 잔인해지고 미화되고 정당화되기까지 합니다. 어릴 적에 당한 그러한 괴롭힘과 왕따의 경험이 물론 힘들지만 그 상처를 붙잡고 이제는 복수하고 또 잔인하게 갚, 갚아주는 것이 너무나 사이다같이 느껴지는 그러한 우리의 심리가 자극되고 있는 그러한 세상의 문화가 이 시대는 팽배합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죠. 그런 거 보면 저도 보면은 사이다 같고 뭔가 그래도 재밌기도 하고 저의 과거를 떠올리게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우리의 죄성이죠. 성경은 뭐라 말씀합니까? 오늘 철저히 말씀합니다. 오늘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다 맡기라. 원수하는 것은 나에게 있다. 내가 친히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뭐라 말씀합니까? 너는 오히려 원수가 배고프거든 먹여라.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할 것은 그저 그 머리 위에 숯불을 쌓는 것뿐이다. 거기에 불을 붙이고 그를 심판하는 것은 나의 몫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는 복수와 앙갚음과 원수 갚는 것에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원수가 분명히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괴롭힘이 있다, 그것이 없어진 않겠지만 그로 인한 우리의 복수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도리어 뭐라 말씀합니까? 너의 순종을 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순종은 복수가 아니라 오히려 먹이고 또 목마른 것을 마시게 해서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명령이 어렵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내 상처와 내 감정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내가 당한 것, 내 마음에 품은 어떤 경험한 그 쓴 감정과 그 분노와 그 외로움, 그 힘든 것들이 물론 힘들지만 그래서 내가 붙잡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순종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또 사람으로부터 그 보상을 받기를 바라니까 절대 이 말씀이 나에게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게 맡겨라. 내게 맡겨라. 내 때에 내가 내 방식으로 그것을 갚을 것이다. 너는 그저 내게 맡기고 오늘 내게 나와 그 상처와 그 어려움과 그 눈물과 그 서러움과 억울함을 내게 토로하고 나의 위로와 나의 보상을 받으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도 이 땅에서 억울하게 죽임당했고 그 누구보다 그 억울함과 그 외로움과 그 상처를 그 잘하는 것이 바로 나 예수 하나님이다. 그러니 내게 와서 위로받고 내게 와서 힘을 얻고 내게 와서 용서를 받고 나로부터 새 힘을 얻고 새 삶을 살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앞에 우리가 내 감정, 내 상처, 내 붙드는 것들을 다 내려놓을 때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을 받은 자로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삶과 이러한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세상과 적극적으로 구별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어제 남자생활관이 이제 새롭게 들어갈 집을 이제 같이 청소하고 또 함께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정말 기도하기는 오늘 이 새롭게 또 시작되는 남자생활관의 이 모임이 오늘 그냥 나 혼자만의 삶을 잘 살고 또 적당한 거리를 다 가지고 그렇게 그냥 모양과 모습으로만 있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말씀처럼 함께하기에 힘쓰고 서로 기뻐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울면서 높은 마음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낮추어 겸손을 베이스로 하여서 정말 하나 될 수 있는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그러한 공간과 그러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도 그 하나됨에 더 함께하면서 내가 저의 십자가를 지면서 오늘 돕는 또 나를 더 찢는 그러한 자리에 가기로 결단합니다. 오늘 그 이렇게 할 때 주님이 또 우리 가운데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며 또 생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가정 안에 또 우리의 모임 안에 무엇보다 이 더빛 교회 안에 오늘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정말 살아계심이 우리의 모임과 관계 가운데 드러나는 그러한 일에 더욱 힘쓰는 선한 일을 도모하는 그러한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분별할 수 있게 기준을 주셔도 정작 그 말씀과 뜻대로 살아갈 수 없는 오늘 나를 보게 됩니다. 육신에 매여 있고 육신에 종되어 있고 성령과 상관없는 그러한 철저한 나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러나 교회에 있으면서 내가 무언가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우리의 이 어리석음과 우리의 지독한 이 죄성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이제라도 다시 성령을 말미암아 몸의 행실을 죽이는 나와의 치열한 싸움을 다시 시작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에 청년들이 귀하게 모여 있습니다. 사랑 안으로 모였는데 오늘 그저 모여 함께 사는 것이 그냥 의식 해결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여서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만 남을까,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각자 살면서 우리의 모든 막힌 담과 벽이 다 허물어지게 하시고 정말 마음을 낮추어 함께하기에 힘쓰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생활관이 거기서부터 진정한 하나됨의 시작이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간섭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 예수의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죽기로 확정한 그 한 사람이 있으면은 될 줄 아오니 하나님 오늘 그 한 사람을 세워주시옵시고 또한 저 역시도 그 한 사람으로 서기로 결단하오니 주님 저의 순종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옆 사람을 바꾸다가 바꾸기 위해서 환경 탓하며 나의 순종을 이제는 그만 미루게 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 내가 뭘 순종할까를 주께 철저히 물으며 오늘 남 탓, 외부 탓한 것을 멈추고 나의 순종으로 바꾸어 나의 훈련을 쳐서 복종시키는 나의 훈련과 나의 싸움으로 받기를 원하오니, 이 새벽에 기도하다가 주의 뜻을 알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나의 결단이 있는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일하여 주시옵소서.